여러분 죄송해요. 오프닝 너무 현타와서 못하겠어요. 맹맹맹 맹꽁입니다. 챌린지로 실시간 켰어요. <laughs> 엥? 닉네임이 구려? 하 뭐야 진짜 수준 떨어지게. 네네. 근데 어디서 명령 지으세요? 집현방은 제가 정합니다. 제가 명령으로 보이면 명령으로 보이는 거거든요. 어디서 말 듣고 푸. 아우 짜증나. 왜 계속 시비야. 닉네임 예쁜 사람은 안 들어오고 닉네임 구린 사람만 들어오고 휴. 아 네. 아 뭐야 구독자 완전 적어. 닉네임이 뭐, 뭐야 슬기? 구리님보다 더 구릴 줄 알았는데 땡 잡았네. 슬기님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그쵸? 애기 재밌죠? <laughs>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꺄! 감사드려요 진짜. 그런 거 원하는 건 아니었는데. 슬기님도 대박나시길. <laughs> 대박이네 오늘. 나갔나? 구려야 너는 있어봤자 존재감도 없단다. 내 실시간엔 닌 예쁜 분만 오는데 왜 니 같은 구린개가 오니? 진짜 차단되기 싫으면 너 발로 스스로 나가. 음. 아씨 개망했네. 아 그래 사칭인 척을 해보자. 네네 빨리빨리 저렇게 제발 구치랑 싫대도 많이 많이 눌러줘. 응 사칭임이 아니라 아니거든? 그리고 내가 언제 구치가 많다고 고민을 털어놨었냐? 어? 그러고 보니 원동이 그냥 반모 아니시잖아요. 그 연기 실력 진짜 대박이다. 아 진짜 몰라. 계속할 거야. 안녕하세요. 아까 실시간 켜서 하신 분 저 아니에요. 사칭입니다. 실시간 켰어요. 저 진짜 맹꽁 맞아요. <laughs> 엥? 그래? 근데 뭐지? 탈모 우리 백오십 자잖아. 백오십 자는커녕 댓글도 안 보이는데? 잠만 잠만. 최근에 다윤이가 애플 십일로 바꿨다고 하지 않았어? 에이 설마. 걔 불러와. 야, 그걸 몰라서 물어보냐? 너가 더 잘할 텐데. 아 됐고, 우리 공동계 중에 누가 나갔는데 애플폰이 로그아웃 했다고 떴어. 근데 해리, 유리, 가람이는 엘지 쓰고 나랑 야옹이는 삼성 쓰잖아. 염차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내가 너무 몰아가는 것 같아 미안하다만 딱 봐도 애플폰 쓰는 게 너밖에 없잖아. 이것도 해리가 알려준 거고. 졸려서 지편 만드는 것 봐. 애쓴다 진짜. 너가 아니면 누가 나갔는데. 애플폰 쓰는 사람 진짜 너밖에 없다니까. 모든 증거가 다 너를 가리키고 있는데 이래도 발뺌할 거니?
어쩌라고 사니? 할 말이 그냥 말대답하는 것밖에 없다니. 아, 그리고 다행이네. 네가 자수해서 증거가 멈추고 사니까 그 증거로 저격한다. 아, 저격한다니까 쫄아서 해킹당한 지리고요. 네 채널 들어가 보면 다 안단다. 해킹범이면 이미 네가 로그아웃 됐겠지. 어떻게 이렇게 멀쩡하게 실시간에 들어오시나? 해킹 코스프레도 망했네요. 이미 열받은 건 너인 것 같은데? 아니, 아니라면 미안한데 나 열 하나도 안 받았고 오히려 기분 좋아. 네 본계로 계속되는 게 어디니? 그리고 너 부계로 활동해도 영상 리얼도 노잼이라 망할 거다. 수고. 아, 맞다. 나 좀 있으면 줌 수업인데 숙제가 조금 남았네. 어떡하지? 아, 시청자분들한테 물어보자. 여러분, 저희 분위기도 끼울 겸 숙, 아니, 퀴즈 내볼게요. 숙제! 잘못 말한 거예요. 그럼 시작할게요. <laughs> 들킬 뻔. 첫 번째 문제는 수학입니다. 일 더하기 일은? 우와, 되게 쉽게 푸시네. 이렇게 하기만 하면 숙제도 껌이겠네. 자, 네, 다섯. 이 아니고 두 번째 문제. 이 곱하기 이, 삼 곱하기 삼은 무엇일까요? 와, 숙제 드디어 끝. 후후, 다들 수고하셨어요. 아이씨, 망했다. 아닌데? 어, 님 누구세요? 누구신데 반말이세요? 네, 사실 이거 우리 학교 숙제예요. 가람아, 쌤한테만 말하지 마. 호이자! 아, 진짜 저 거짓말쟁이 오하도 들어왔네. 어, 안녕. 거기 되게 유명한 회사인데 홍보 모델이 됐다고? 엥? 내 햄찌 언니 내 사촌 언니인 거 모르나? 이참에 놀려줘야지. 어, 그래? 좋겠다. 얘 오하도 작작 좀 해. 몰랐니? 우리 사촌 언니가 햄찌 언니인 거? 그리고 네가 캐스팅됐다 해도 햄찌 언니 오늘 회사 들어가서 누구 만난 적 없대. 도플갱어라도 만나셨나요, 오하루씨? 이젠 하다하다 언니까지 소환하니? 미안한데 너 언니 없잖아. 게다가 당사자가 우리 사촌 언니라 못 참겠네. 하, 진짜 야, 저번에도 너가 나한테 승희 언니 사인 준다면서 안 줬잖아. 그땐 넘어갔는데 또 그러냐? 참. 야, 어차피 네 말 믿는 사람 아무도 없어. 이제 그만 포기하시지. 너 계속 그러다 인간관계 무너져. 이딴 식으로 없는 말 지어내는 사람으로 살다가는 이거 다 너 위해서 하는 말이니까 제발 그 버릇 좀 고쳐라.
휴, 진심이 담긴 것 같아 봐준다. 그 버릇 꼭 고치고 두 번 안 봐도 실시간 끌게요.